40년 만에 달러 약세 그리고 저금리 기조, 저유가 등 3저 호황 시대에 접어들면서 코스피 5000 달성을 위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한국거래소가 11일 코스피 5000 시대 도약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최근 코스피 4000 달성으로 코스피 5000은 더 이상 구호가 아닌 현실 가능한 목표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2026년 주식시장 및 반도체 전망을 발표한 김동원 KB증권 리서치본부장은 2025년 상승장 속에서 코스피 주가순자산 비율이 0.78배부터 상승했고 5000포인트는 1.67배 수준으로 높지 않다며 내년까지 5000피 달성이 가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당은 코스피 5000 달성을 위한 일관된 정책 기조와 제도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자사주와 세제 문제에 대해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힘입어 4100선을 회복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보라입니다.